오늘 추운 날씨에도 신년 인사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석하신 내빈과 구민 여러분, 서로 간의 덕담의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제가 어려워서 민생이 더욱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역시 사람 중심의 교육, 복지, 일자리에 더욱더 집중해서 우리 구민들이 안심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낮은 곳에서 섬기고 또 스무 살 금천에 맞게 더 높이 도약하는 그런 한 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개청 이십 주년 방금 말씀하셨는데 관련해서 이제 주민 여러분께도 덕담 한 말씀 해주시죠.
사랑하는 금천구민 여러분, 우리 금천구가 이제 스무 살 어른이 되었습니다. 스무 살 어른으로서 주인답게 제대로 발전하고 제대로 커갈 수 있는 사람 중심의 금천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주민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미래 열어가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박수를 여러 번 받았는데 공수표 날릴 수도 없고 큰일 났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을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십 주년을 맞는데요. 금천구가 이렇게 독립한 지 이십 년을 함께 이 자리에 이 동네에 사시고 또 자원봉사하시고 또 사업하시는 여러분께도 특별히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 금천구는 아까 변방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변방이 아니고 중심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밸리, 어, 구로금천의 지밸리를 위해서 여기 여러 차례 제가 와봤는데요. 어, 이, 앞으로 이 지밸리가 우리가 함께 힘을 모은다면 정말 아이티 산업과 패션 분야에서 저는 서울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지만 또 가야 될 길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차, 어, 차성수 구청장님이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이런 종합병원 유치라든지 또 지금 어, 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어떤 재개발 사업이라든지 어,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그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것, 강남북 어, 격차뿐만 아니라 우리 서남권의 이런 격차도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여러분, 어, 이천십오 년 이 을미년 새해는 여러분 모든 소원 성취하시고요. 빚을 빛으로 바꾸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주민 여러분, 이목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오 년 을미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새누리당 위원장 김정훈입니다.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금천구 정의당 위원장 홍병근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의원 오봉수 신년 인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서울시의원 강호덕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를 보시면은 생각나는 건 딱 하나 있죠. 예, 이천십사 년 어떻게 됐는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뜻이 정말로 크고 정말로 값지다는 걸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뜻 받들고 앞으로도 더욱 더 잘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금천 구민 여러분, 청양의 해를 맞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국민 여러분, 생원장입니다. 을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국민 여러분, 고용노동지청장입니다. 새해 더 나은 일터에서 근로자와 경영자, 주민 여러분이 함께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올리겠습니다.